또 겨울이 끝나기 전에 어묵털이를 한번 오랜만에 찍어볼까 해서 한 2년 만에 온 것 같습니다. 사장님, 어묵 좀 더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?
한국에 나올 때 걔가 어리잖아. 이거 이제 그만 넣어도 되죠?
아니요, 더 넣어주세요.
더 넣어요?
<laughs> 네, 마감이 10분 남았어요.
떡볶이 없어요? 떡볶이 없어.
네, 안녕하세요, 웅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또 이렇게 날씨 추운 날 또 겨울이 끝나기 전에 어묵털이를 한번 오랜만에 찍어볼까 해서 신림에 오랜만에 왔거든요. 한 2년 만에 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번 신림에 어묵 파는 분식점에 가서 마음껏 어묵을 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마저 좀 이동 좀 해볼게요. 안녕하세요. 사장님, 어묵 좀 먹어도 될까요? 잘 먹겠습니다. 오, 한 꼬치부터 스타트. 날씨가 너무 추워요, 진짜. 아, 맛있다. 역시 추운 날에 어묵을 먹어야 된다니까. 저는 간장에 찍어 먹는 것도 좋아하긴 하는데 처음에는 그냥 어묵만 이렇게 먹는 것도 좋아요. 좀 약간 슴슴한 맛? 5개째 어묵도. 벌써 어묵이 2개 남았어요. 이거 먹고 이것도 다 이렇게 잡아서. 사장님, 어묵 좀 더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여긴 몇 시까지예요?
가기 전에 얘가 미국에서 뭘 했냐면 이거 마사지 그걸 한 거야.
국물도 좀 먹을게요. 뜨끈하게. 와, 날씨가 진짜 너무 추워요. 너무. 이제 제가 다 먹을 거니까. 여기 국물에 간장을 싹 깔아주고 이렇게 여기다 담궜다 먹겠습니다. 이렇게.
자, 어묵 좀 더 넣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맛있다.
거기다 했는데 한국 돈으로
자, 3차전 제가 벌써 두 판 비우고 세 판 채워주시는 중입니다, 사장님께서.
1억.
옛날에 저는 싸게 먹으면 3개에 어묵 1,000원 했던 것 같은데 요즘은 한 개 1,000원이네요.
내가 거기 가서 옛날에도 어? 그래가지고 그 아파트 수리해서 사람같이 살게끔 해놓으니까 근데 거기 누가 있냐? 아무도 없어. 아들도 요 강원도인가 어디에서 자기는 자기대로 나와서
바로 넣어서 꼬들꼬들을 넘어서 좀 딱딱하다.
저기 자기는 자기대로. 또 어떤 여자는 돈 벌러 러시아로 간 거야. 조선족인데.
바로 한번 간장에 촉촉촉.
거기서 닮아가지고 깨끗나고 러시아 남자를 만난 거야.
와, 진짜 이렇게 오랜만에 먹는 것 같아요. 근데 역시 추운 날에는 어묵 털기죠.
만나서 가져가지고 러시아를 한국에 나올 때 걔가 어리잖아. 말하자면 우리나라 법 맡기는 데가 있대. 한 달에 우리나라 돈 80만 원 줘. 거기다 다 하고 있어.
지금 이렇게 담가놨거든요.
울산인가 어디 있을걸?
어, 뜨거워. 사장님, 제로콜라 있어요?
예.
제로콜라 하나만 주세요. 감사합니다. 본격적으로 먹어야겠구만. 근데 국물이 약간 아침부터 우려져 있어서 그런가 어묵에 간이 엄청 배어있네요.
근데 일 갔다 오는 곳에서 만난 거야.
잘 먹자.
잘 먹어요. 내가 떡볶이 그렇게 먹어요.
뭐, 아니요. 하나 추가해주세요, 그냥. 그럼 남으면 포장을 해갈게요.
예.
감사합니다. 떡볶이 대박. 양푼 떡볶이. 제가 떡볶이를 왜 시켰냐, 이 어묵도 떡볶이에 찍어 먹으면 맛있거든요. 그냥 계속 똑같이 먹으면 물리니까.
이거 이제 그만 넣어도 되죠?
아니요, 더 넣어주세요.
더 넣어요?
<laughs> 이거 드릴까요?
국물.
아, 국물 제가 드릴게요.
네.
네. 알겠습니다. 네. 살짝 묻혀서. 너무 맛있구만. 아, 오늘 진짜 어묵집 찾겠다고 2시간을 애썼네.
빨간 오뎅은 없어요. 빨간 오뎅은 저 위에 집에 있어요.
자, 이번에 두 꼬치를 떡볶이 소스에 탁 찍어서 먹겠습니다.
그리고 여기 간장 소스가 과일들이 들어가거든요. 이건 사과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간장 맛이 달달하고 짭조름하니 새콤합니다. 아, 떡볶이도.
네.
오, 떡 모양이 두 가지인데? 이거랑 길다란 길떡. 자, 어묵 하나. <laughs> 사장님이 이제 슬슬 갸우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어묵을 이렇게 마지막에 먹은 기억이 한 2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 떡볶이 소스에 칙칙. 네. 여기 튀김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. 13가지가 있습니다. 심지어 김밥 튀김이 있어요. 김밥 튀김은 뭐지? 이번에는 떡을 딱 올려서
네, 네, 네,
와, 사장님 저 진짜 많이 먹었죠?
그러니까요.
<laughs>
원래 그래도 살이 안 찌네.
저요?
네.
저 안 뚱뚱해요?
그러니까 안 찌죠.
그래요?
네.
운동을 매일 해요.
아, 운동을.
네. 어묵 더 넣어주세요.
저도
<laughs> 이게 뭐 보니까 부산 어묵 같던데요?
야채.
야채.
네.
오.
야채가 들어가서 구수한 맛은 있어요.
그리고 좀 두꺼운 것 같아요.
응. 네.
맛있습니다.
커요, 이게 커.
여기서 혼자서 엄청 많이 드셨던 분들도 계세요?
먹으면 10개.
뭐, 아, 그래요?
먹으면 10개인데 지금 엄청
<laughs> 근데 마감이 10분 남았어요. 여기는 신림역에 수제튀김이라는 분식점이고요. 일단 어묵도 어묵이지만 튀김이 제가 갔던 분식점 중에서도 손에 꼽힐 정도로 튀김이 엄청 많습니다. 아, 추워서 좀 입고 있어야겠다. 중간 점검 한번 해보겠습니다. 4, 5, 6, 7, 8, 9, 10, 10, 30, 34꼬치. 제 기록에는 한 50꼬치까지 먹었던 기억을 알고 있는데, 원래 어묵집 가면 그냥 어묵에 간장만 찍어 먹었던 기억이 남았거든요. 근데 여기는 그래도 분식점이다 보니까 떡볶이 소스 찍어 먹을 수 있는 또 장점이 있네요. 아, 근데 날이 추우니까 진짜 배터리가 엄청 빨리 난다.
허리를 펴야죠. 사장님, 저 콜라 하나만 더 주세요. 감사합니다. 어묵이 그리고 단백질이에요 또.
야채 하나.
그래서 많이 먹어도 됩니다. 살 안 쪄요. 마감 5분 전. 더 젊어지기 위해 파마를 했거든요. 사장님, 저는 몇 살로 보여요? 저는 몇 살로 보여요?
30대 초반? 아니요?
<laughs> 와,
성나가. 막 시키지 그때는.
와, 콜라 진짜 맛있다. 또 비었죠? 채워주세요.
어?
채워주세요.
오뎅 어디
<laughs>
나 오뎅 두 꼬치 먹으면 끼기야.
맛있어. 먹겠습니다. 사장님, 실례가 안 되지만 그 남자 소변 보는 곳은 어디예요? 재밌는 거 생각났다. 떡볶이를 이게 찍는 거예요. 와, 이거 이게 무거워요, 무거워. 사장님, 죄송한데 콜라도 하나만 추가해 주세요. 네. 어우.
우 to the 영 to the 우. 아, 이건 너무 오래됐다. 죄송합니다. 쉬는 날은 없으세요?
그냥 내가 몸 컨디션이 안 좋을 때 쉬. 내가 명절 전에 쉬고 지금 하루도 안 쉬고.
일요일도요? 와.
우리는 서울 여기 마포구야.
남은 두 개. 마감이니까 먹고 개수를 한번 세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은 떡볶이 이렇게 듬뿍 묻혀서 어묵을 제가 다 먹어봤어.
떡볶이 없어요? 떡볶이 없어.
떡볶이는 저 아니에요. 저 아니에요. 그냥 계산 한번 해주세요.
너무.
<laughs> 천천히 해주세요. 콜라는 4개 마셨습니다.
네.
저 많이 먹었죠? <laughs>
아, 55개 먹었네.
55개요?
어.
그러면 55,000원에 63,000원.
6만 원만 줘요.
아니야, 아니야, 선생님.
아, 6만 원만.
안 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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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와, 잘 먹었또. 저는 웅이라고 합니다.
아, 무슨, 어.
기억해 주세요. 다음에 또 올게요. 저요? 아, 이름은 이병웅이고요.
아, 병.
네, 활동명.
아, 아유, 감사해요.
네, 감사합니다. 잘 먹었습니다. 네, 네, 감사합니다.
네, 잘 가요.